세라믹 원적외선 가열기로 조리한 음식은 맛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세라믹 원적외선 가열기는 음식물을 균일하게 가열하고 조리할 수 있어서 음식의 맛과 질감을 유지하기에 좋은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세라믹 원적외선은 음식물의 수분을 보존하면서도 효과적으로 조리할 수 있어 음식의 신선도와 고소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음식의 맛은 조리 방식뿐만 아니라 재료의 품질, 조리 시간, 조리 방법 등에도 영향을 받기 때문에 세라믹 원적외선 가열기만으로 맛을 결정할 수는 없습니다. 음식의 맛은 개인의 취향과 조리 기술에 따라 다를 수 있으므로 적절한 조리 시간과 올바른 조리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세라믹 원적외선 가열기의 사용법을 정확히 숙지하고 음식물의 안전한 조리를 위해 제조사의 지침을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라믹 원적외선 가열기를 사용할 때에는 음식물의 안전과 맛을 고려하여 적절한 조리 방법과 시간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